말씀을 중심으로 왜 하나 예수님을 선택했습니까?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왜 예수를 선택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내가 붙들었다, 내가 선택했다, 내가 너를 지명했다, 너는 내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위풍당당했습니다. 로마 총독 앞에서도 당당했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당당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 앞에서도 이방인들 앞에서도 항상 당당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삶이 정정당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를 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의 말을 듣고 있던 베스도 총독이 바울아, 네가 뭐라고요? 미쳤도다라고 했습니다. 베스도 총독이 본 바울은 미친 사람과 같았습니다. 바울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받은 유대인입니다. 공부도 할 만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걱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에게 미쳐서 여길 가도 예수, 저길 가도 예수, 총독 앞에서도 예수, 왕 앞에서도 예수, 감옥에서도 예수, 갈릴리 길거리에서도 예수, 시도 때도 없이 예수였습니다. 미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바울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출세를 마다하고 부귀 영화를 마다하고 고생길을 자처한 것입니다. 그런 바울을 바라본 베스도 총독이 뭐라고 한 것입니까? 너 미쳤다. 미쳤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코 미치광이가 아닙니다. 신약성경 몇 권입니까? 스물일곱 권. 절반이 되는 성경을 바울이 썼습니다. 미친 사람이 어떻게 책을 쓸 수가 있습니까? 그가 쓴 편지들을 읽어보면 신론, 기독론, 구원론, 교의론, 성령론, 기독교 신학의 기초부터 결론까지 일목요연하게 아주 잘 쓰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이에게 누가 미쳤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미친 것이 아니라 정신 이상자도 결코 아닙니다. 그러면 왜 그토록 좋은 조건들을, 세상의 조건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했을 것인가? 여러분은 왜 예수님을 선택했습니까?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면서 말씀을 통하여 자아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했습니다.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그 눈을 뜨게 하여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래 바울의 희망은 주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선교사가 되는 것도 물론 아니었습니다. 그의 꿈은 자기 스승 가말리엘처럼 유명한 율법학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가 될 뿐만 아니라 최고의 지도자의 자리에 앉는 것이 그의, 그의 희망이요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고 다른 길을 바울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치 정갑식 목사가 그림 그리는 것이 희망이요 꿈이었지만 그 길을 막고 주의 길을 가게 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 길은 사탄의 권세를 벗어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런 진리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평소에 세상에서 깨닫지 못한 진리를 발견하자 그게 가는 길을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은인 가운데 생명의 은인이 제일 크고 귀하다고 합니다. 친구 중에 제일 귀한 친구는 예수님께 해준 친구가 가장 귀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내 생명을 죄에서 구원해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누구입니까? 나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분, 나를 빛으로 인도해 주신 분, 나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신 분입니다. 나로 새로운 세계를 보게 하셨고, 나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주셨고, 나로 하여금 천국을 알게 해주셨고, 그 길로 이끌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어찌 그 예수님이 안 좋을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라디오코리아닷컴 사구팔구오 일반 리스팅에 보면은요, 삼백 불짜리 가짜 롤렉스 시계가 나왔습니다. 정품보다 정말 더 진짜 같습니다. 진짜와 가짜 너무 비슷합니다. 신앙생활도요, 진짜와 가짜가 비슷합니다. 할렐루야 아멘도 잘합니다. 모습도 표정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예수님이 있으면 진짜고 없으면 가짜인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진정성을 주님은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진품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십 년이 지나도 시간이 잘 맞고 흔들면 더 잘 가는 시계가 진짜 롤렉스 시계입니다.
진짜 롤렉스 시계처럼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신앙이 진짜 신앙이요. 시련을 겪어도 제자리를 지키는 것이 진짜 신앙이요. 코로나를 겪으면서도 코로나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이 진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침몰된 배 안에서 십오 년 만에 롤렉스 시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흔들었더니 그 시계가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짜는 몇 년 가요? 일 년 가면 정지합니다. 왜? 배터리가 일 년밖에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롤렉스 시계는 배터리가 필요 없습니다. 흔들면 가요. 이 시계도 흔들면 갑니다. 그래서 가끔 차다가 선교사님들을 드립니다. 왜? 선교사님들은 배터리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이 시계는 천금과 같은 것입니다. 흔들면 갑니다. 흔들지 않으면 죽습니다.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롤렉스 시계가 그래서 롤렉스 시계요. 짠물 바닷속에서 십오 년이나 머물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어 보니 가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신앙은 진짜입니다. 그래서 다 포기하고 죽어도 예수, 살아도 예수, 성공해도 예수, 망해도 예수, 오늘도 예수, 내일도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분명하고 명확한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나에게 생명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높이고 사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그의 삶이, 그의 꿈이 변했기 때문이고 그의 살아갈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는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예수님이 제일 좋기 때문입니다. 아마추어 선수와 프로 선수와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아마추어 선수는 자기 돈 내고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프로 선수는요, 돈 받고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한다는 것 아십니까? 아마추어 선수의 경우는 게임이 져도 괜찮습니다. 퇴출되거나 감봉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프로 선수의 경우는요, 다릅니다. 성적이 부진하거나 게임이 지면은 연봉도, 연봉도 줄고 출전도 제한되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돈 받고 선교사가 된 것도 아닙니다. 연봉을 받고 선교사가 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이 좋고 하는 일이 즐거워서 자발적으로 주의 길을 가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것조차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어요. 바울아, 바울아! 그 부르심이 얼마나 최고입니까?
그러기에 바울은 신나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일은 능률도 성과도 오르지 않습니다. 마지못해 하는 것은 성과가 없습니다. 그 일을 즐겨야 합니다. 십자가도 즐거운 마음으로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자가도 죽음도 즐거운 마음으로 지고 갔습니다. 그래 그런 감옥에 있으면서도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기뻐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하십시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말할 때 바울은 감옥 안에 있었습니다. 그 말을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즐깁니다. 신앙생활도 여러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바람 나는 신앙생활과 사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그래야 교회에 섬기는 섬김이 즐거운 것입니다. 사백오십팔 장 찬송가 가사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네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삼, 사 절에 보니 우리가 환난 중에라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니라 했습니다. 즐거운, 즐겁게 하게 하는 즐거운 일은 결코 피곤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을 하면서 피곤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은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질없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내가 하는 일에는 피곤을 모릅니다. 왜? 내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두들겨 맞고 죽은 줄 알고 내 던져도 탈탈 털고 다음날 일어나서 복음 전하는 일에 계속했던 것을 봅니다. 들은 얘기입니다만 삼공일 North Rosemoor Avenue 엘에이 캘리포니아 구공공공사에 있는 윌셔 컨트리 클럽 골프장은 새벽 다섯 시에 문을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글을 들어가 봤어요. 진짜 새벽 다섯 시에 문을 열더라고요. 제 아무리 집에서 골프장이 가깝다 해도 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몇 시에 일어나요? 한 시간 전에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누가 그 꼭두 새벽에 가느냐고 물었더니 목사님 모르시는군요. 내가 부지런히 가도 줄 서 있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깨달은 진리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 여섯 시에 드리는 새벽 기도가 절대로 힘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쁜 일, 즐거운 일, 나에게 유익한 일, 반드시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믿기만 한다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좋고 주님이 주신 사명이 귀하다고 믿는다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매를 맞아도 좋고 밥을 굶어도 좋고 풍랑을 만나도 감옥에 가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부러 매맞고 쫓기고 밥 굶고 감옥에 들어갈 길을 선택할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좋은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겪어야 할 일이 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 가운데 시험이 와도 겁없네라고 찬양하지 않습니까? 어느 분은 이것을 바꾸어 찬양합니다. 시험이 와도 겁없네. 며느리가 부르는 찬송입니다. 저는 이민 초기 그림 그리기 그리는 회사에서 일하며 막 이민교회 초기에 일 년 동안 사례비 없이 무보수로 교육전도사로 일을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난 다음에 교회에서 풀타임으로 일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당회에서 결정하고 장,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기도해 보겠습니다. 집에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내하고 의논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에게 이 주만 시간을 주십시오. 당시 회사를 다녔기 때문에 이 주의 시간 노티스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 직장에서 약 한 달에 삼천삼사백 불을 받고 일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풀타임 사역자를 요청할 때 저는 고민하지 않고 즉시 대답했습니다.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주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때부터 가정은 아내가 책임지고 지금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멘.
바울도 자기 손으로 천막을 만들어가면서 선교비를 충당했습니다. 바울은 멀고 먼 길을 걷거나 배를 타고 선교 여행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기뻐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가 좋았기 때문에, 예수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때로는 돈이 없으면 일도 하면서 주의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하다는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가 좋다오. 정말 멋진 신앙 고백이요 찬양이 아닙니까? 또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너무나도 멋진 복음성가입니다. 예수가 좋아지면 세상이 좋아집니다. 사람이 좋아집니다. 친구가 좋아집니다. 하는 일이 즐겁습니다. 교회가 좋아지고 책임감이 생겨집니다. 예수님이 좋아, 좋으면 다 좋아집니다. 예수님이 좋으면 만사가 어떻게 돼요? 오케이입니다. 노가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낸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변치 말고 사랑합시다. 변치 말고 좋아합시다. 변치 말고 꾸준히 일합시다. 잠깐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그리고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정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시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을 좋아한다고 고백합시다. 그리고 그 고백대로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정 축복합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